아무리 배후가 많아도 집객이 안 된다고 하는 건 결국 배후 상권은 한정적인 거 아니에요? 이럴 때는 수요 소진을 천천히 할 수 있게끔 자리를 잘 잡으시고, 평수도 너무 과하지 않게 인건비는 한 두 명 정도로 할 수 있게, 오랫동안 쭉 갈 수 있게 그렇게 좀 구조를 잡고 창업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창플지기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개인적으로 너무 안타까운 김치찌개 프랜차이즈 수요 소진의 말로라고 지어봤습니다. 저는 항상 이런 얘기를 하지만 프랜차이즈를 제가 욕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이 아니에요. 이 집은 제가 좋아하는 집입니다. 맛도 있고 가격도 싸고 너무 좋은데, 수요 소진이라고 하는 이런 원리에 대한 부분들을 초보 창업자분들이 좀 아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부득이 이야기를 좀 드리는 거니까 혹시라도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좋은 프랜차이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미지 보시면 지금 오후 일곱 시입니다. 텅 빈 김치찌개 집이에요. 삼 인 세트가 삼만 천오백 원입니다. 고기 듬뿍, 고기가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 김치찌개 삼 인분, 그리고 계란말이 주고 라면사리까지 줍니다. 반찬 무한 리필이고요. 샐러드 무한 리필이고, 요즘 엄청 비싼 김가루도 무한 리필이에요. 이렇게 혜자스럽고 착한 프랜차이즈, 진짜 감동하면서 먹고 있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손님이 하나도 없죠? 이 매장은 원래는 한 일 년 전에 오픈했을 때만 해도 하루 매출이 한 이백만 원 이상이었어요. 월 매출 주말에 좀 어느 정도 빠져도 오천만 원 이상은 꾸준하게 하던 매장이었습니다. 일 층으로 올라가지 못했어요. 지하입니다. 근데 지하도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일 층은 비싸니까 어차피 이 동네 오피스가에 있는 사람들은 지하 일 층 식당가라는 걸 알기 때문에 오히려 평수를 좀 더 넉넉하게 가져가서 매출을 높일 수 있고, 또 임대료가 일 층보다는 낮기 때문에 사백만 원 정도 되는 다소 저렴한 금액으로 입점을 한 거죠. 그래서 이곳에 온 사람들은, 저를 비롯한 다양한 수많은 오피스 직원들은 이 김치찌개 세트에 완전 감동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주일에 세 번, 네 번 오는 사람도 있었어요. 점심에는 완전 만석으로 해가지고 한 세 바퀴 돌리고, 저녁에도 돼지 김치구이라고 해가지고 술안주를 엄청 괜찮거든요. 거기다 소주까지 먹는 거예요. 사람이 막 꽉 찼어요. 그런데 이 거대한 오피스 수요를 단 일 년 만에 수요를 소진해 버렸습니다. 오픈빨이 끝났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오픈빨은 오픈을 했으니까 신기해서 한 번씩은 다 가보는 게 오픈빨이고, 제가 얘기하는 수요 소진은 더 이상 고객 집객이 안 되는 상권에서 일 층에라도 있으면 김치찌개 안 땡겼던 사람도 어슬렁 어슬렁 거리다가 들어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퇴근 시간 다섯 시 이후에는 어슬렁거리는 사람도 없는 이 지하 식당가는 유동인구가 없으면 목적의식을 가지고 오는 사람들로 채워줘야 되는데, 지금 이 오피스가에 있는 사람들은 이미 이 집을 많이 간 사람들은 벌써 열 번 이상 갔다 온 상태인 거예요. 아무리 맛있고 가성비라고 해도 어떻게 김치찌개만 먹어요. 그러다 보니까 매장 주인, 점주님은 엄청 이상할 것 같지 않아요? 왜냐면 하나같이 맛있고 너무 괜찮아, 가성비 좋다, 엄지척을 하고 갔는데 장사가 안 돼. 그 맛있다고 한 사람도 다시 재방문을 하기 위해선 삼 개월이든 사 개월이든 뭐 오 개월이든 기다려줘야 되는데, 기다리는 동안 뭐 사, 오 개월이든 육 개월이든 아니면 일 년이든 그 일 년 동안 다른 곳의 수요가 재방문 오기 전까지 다른 수요가 이렇게 좀 받쳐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와주고 다시 재방문 오는 사람이 오기 전까지 그 사람들이 또 와주고 이러면서 다시 또 오면은 이 사람들이 다시 오고 이런 식으로다가 돼야 되는데 그게 원천 봉쇄된 상태인 거예요. 어차피 이 한정된 동네 고객 수요로다가 지금 매출을 올려야 되는 상태인 겁니다. 그렇게 수요 소진이 돼서 장사가 안 되니까 결국 본사는 해결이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일단 뭔가는 해야 된다는 생각으로다가 결국 신메뉴를 출시할 수밖에 없죠. 그러다 보니까 김치찌개를 끓이던 양푼을 이용해서 양푼갈비가 나왔고, 돼지구이를 굽던 팬에는 김치 닭갈비를 내놨어요. 김치를 이용을 해야 되니까 김치말이 국수까지 내놨어요. 그리고 더 이상 김치찌개에 질려버린 기존 고객들을 위해서 제육볶음이라든지 이런 점심 특선으로다가 만 원이라고 하는 저렴한 금액으로 내놓은 거예요. 솔직히 양푼갈비 지금 포스터에다가 나왔지만 제가 먹어보진 않았지만 아마 맛있을 겁니다. 김치 닭갈비 먹어보진 않았어요. 근데 맛있을 거예요. 이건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 왜냐면 그만큼 노력을 했을 겁니다. 김치말이국수 또한 기본빵 이상은 할 거예요. 점심에 특선 제육볶음, 예, 그것도 맛있겠죠. 거기다가 셀프바에는 깻잎도 있고 옛날에는 상추까지 있었거든요. 근데 상추는 빠졌어. 거기다 마늘 쌈장 무한리필, 제육쌈밥 먹으면 거기다가 뭐 쌈까지 싸먹을 수 있는 이런 혜자스러운 샐러드도 무한리필. 밥 한 그릇 먹는 돈으로다가 거의 한 상 차림 먹는 거 아니에요? 너무너무 혜자스럽고 좋은데 문제는 여기서 그것들이 다 성공을 하려면 기존 고객들, 이미 거기에 동네에 있는 그 오피스가 수요가 기존 고객들이 점심에 제육볶음도 먹으러 와야 되고 저녁 땐 또 와가지고 양푼갈비를 먹으러 또 와야 돼요. 그 손님들이. 만약에 상가 하나 제대로 없는 그냥 섬동네 같은 그런 상가가 별로 없는 동네라면 이런 전략이 필요하죠. 먹을 데가 없으니까 사장님 제육볶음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손님들이 먼저 원할 겁니다. 사장님 김치찌개 맛있긴 한데 어떻게 맨날 김치찌개 먹어? 김치 닭갈비 뭐 이런 거, 닭갈비 같은 것도 좀 해주면 안 돼? 이러면서 늘리면 그 집은 완전 아지트처럼 그런 밥집이 될 수 있지만 지금 이곳은 정말 수백 개의 밥술집이 있는 곳이란 말이에요. 매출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회전율을 높이기 위해서 점심에는 그 늘어난 매출에 늘어난 공정을 감당하기 위해서 최소 네 명이서 일해요. 저녁에는 원래는 손님이 많아가지고 네 명, 다섯 명도 일을 했었는데 지금은 손님이 없으니까 두 명이서 하는 지경까지 왔지만 이제는 문제는 뭐냐면 그 단골로 오는 손님들마저도 지금 이곳을 아주 똑똑하게 이용을 하는 거예요. 술 한 잔도 안 먹고 샐러드도 진짜 대접으로 퍼다 먹고 딱 밥만 먹고 나가는 거예요. 지금 이미지를 보면은 김치찌개집에서 발렌타인 하이볼을 팔아요. 신기해서 시켰습니다. 근데 사장님이 정말 어리둥절 하셨어요. 이거 시키는 사람도 있구나. 근데 제 입장에서는 야, 세상에 발렌타인 하이볼이 육천구백 원이라니, 마진이 좋지도 않을 것 같고 많이 나가지도 않을 것 같은데 이 메뉴가 왜 여기 있는 거지? 아마도 또 누군가가 관리를 위한 관리를 한 것 같아요. 요즘 하이볼이 유행이니까 하이볼 하나 넣읍시다. 여름이니까 더우니까 수박 하이볼도 하나 넣읍시다. 밑도 끝도 없이 매출 개선을 위한 최선이라고 하는 행동이 신메뉴 포스터 만들어서 붙이는 거예요. 하이볼 맛이 없었을까요? 맛있었습니다. 아주 싸게 육천구백 원에 하이볼 바 가면 밸런타인 하이볼 만 오천 원 달라고 해도 먹어야 될 그 메뉴가 육천구백 원에 제가 싸게 잘 먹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미 이 집이 김치찌개 집이라는 걸 알아요. 김치찌개 전문점이라는 걸. 그 뒤에 추가된 메뉴들 시식을 해보면 다 맛있겠지만 고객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전문성이 없는 메뉴라고 인식을 합니다. 아예 처음서부터 메뉴 라인업에 넣은 것도 아니고 김치찌개 전문점이라고 다 해놓고 양푼갈비하고 닭갈비라니, 맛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고객 입장에서는 전문성이 없는 아류를 먹는 것 같은 느낌이 들 거예요. 어쨌든 이 매장은 지금 굉장히 힘든 상태입니다. 근데 만약에 애초에 이랬으면 어땠을까요? 매출을 높이는 구조가 아니라 지금처럼 삼십 평 이상 이런 매장이 아니라 일 층에 작지만 한 열다섯 평짜리 매장이라고 한번 쳐보자고요. 테이블은 기껏해야 일곱 개, 여덟 개밖에 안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그 동네 고객 입장에서는 오늘 내가 김치찌개를 먹고 싶어도 일곱, 여덟 팀 다 받으면 못 들어가니까 기다릴 거 아닙니까? 줄을 서. 근데 점심시간은 한계가 있어. 점심시간 끝날 때까지 먹어야 돼. 그러면은 기다리다 못 먹은 사람 입장에서는 어떤 생각해요? 저 집은 내가 다음번에 꼭 가야겠다, 이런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럼 그 고객은 어디를 안 간다고요. 킵해놓은 겁니다. 매출은 대신에 낮았겠죠. 삼십 평 이상 할 때보다 훨씬 낮았겠죠. 정해진 그 점심시간 안에 한 방에 받질 못하니까 낮았겠지만, 근데 고객 소진은 천천히 됐을 거예요. 하루에 사십 팀, 오십 팀, 육십 팀씩 받은 게 아니라 기껏해야 삼십 팀씩 받았을 테니까 하루 오십 팀, 육십 팀, 많을 땐 막 칠십, 팔십 팀씩 받으면서 고객 소진을 순식간에 한 게 아니라 하루 이십 팀, 삼십 팀 받으면서 천천히 고객 소진을 했을 거라고요. 목적의식을 갖고 난 김치찌개를 먹을 거야, 이렇게 오는 사람도 있었겠지만 어슬렁거리다가 김치찌개 소주 한잔 할까? 이렇게 제안을 하면서 들어오는 사람들까지 합쳐지니까 매장은 꽉 찼을 겁니다. 고객 소진은 천천히 하면서 인건비는 절반이었을 거예요. 두 명이서도 가능했을 겁니다. 원 메뉴고 테이블이 작으니까. 근데 매출은 초반에 육천만 원, 칠천만 원 이렇게 안 나왔겠죠. 기껏해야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이 정도 나왔겠죠. 근데 고객 소진이 천천히 됐을 거고 아직 안 왔던 손님들이 오는 와중에 처음 왔던 사람이 육 개월 만에, 일 년 만에 또 오게 되면서 그렇게 밸런스 있게 손님이 차게 됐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이미 마진은 박하게 된 지 오래됐고 그나마 점심 대충 두 바퀴, 저녁은 놀고 너무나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매장이 지금 허덕이고 있어요. 점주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 있습니다. 맛있다고 했고 다 엄지척을 했고 덜 남기고 지금 양심적으로 운영하는데 나 왜 이렇게 힘들지? 점주는 영문도 모르고 지금 힘든 겁니다. 결국 누구 잘못이에요? 지금 이런 곳에다가 아무 생각 없이 꽂아놓은 본사 잘못이 가장 크겠죠. 음식도 문제가 없어. 위생도 문제가 없어요. 서비스도 문제가 없어요. 에어컨도 시원하고 빵빵해요. 그래서 한상 차림 잘 먹고 잘 마시고 나왔습니다. 지금 이런 곳들이 많이 있어요. 과거에는 매출을 높이기 위해서, 회전율을 높이기 위해서, 회전율을 올리기 힘든 거라면은 테이블 개수가 많아야지 받을 때 꽉 받을 수 있다, 이런 걸로다가 꼬드겨 가지고 수요가 그렇게 많지도 않고 집객력도 없는 상권인데 그렇게 해서 매출을 높이는 게 지상 과제다, 이렇게 했던 시대 이제 아니에요. 프랜차이즈를 하시더라도 내가 들어가는 상권을 보고 아무리 배후가 많아도 집객이 안 된다고 하는 건 결국 배후 상권은 한정적인 거 아니에요? 이럴 때는 수요 소진을 천천히 할 수 있게끔 자리를 잘 잡으시고 평수도 너무 과하지 않게 인건비는 한 두 명 정도로 할 수 있게 오랫동안 쭉 갈 수 있게 본사에서 그렇게 챙기지 못하면 직접 창업을 해야 되는 나라도 그렇게 좀 구조를 잡고 창업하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안타까워서 그런 얘기니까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